반갑습니다. 시심입니다. 오늘 전달드릴 소식은 두 가지입니다. 먼저 5월 13일 새벽 본서버에 체험 모드가 등장했습니다. 어떤 부분이 변경됐는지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나는 예정대로 너프를 먹었습니다. 기본 발사의 힐량이 75에서 70으로 감소했습니다. 바스티온은 조정됐습니다. 경계 모드의 탄퍼짐이 10% 감소하였으나 최대 탄퍼짐에 도달하기까지 소모되는 탄창이 60에서 40으로 감소했습니다. 더 빨리 최대 탄퍼짐에 도달한다는 뜻이죠. 또한 자가수리의 게이지 소모량이 20% 증가했지만 초당 힐량이 75에서 90으로 대폭 증가했습니다. 버프와 너프를 동시에 먹었네요. 다음은 정크랫입니다. 기본 발사의 발사체가 바닥에 닿고 튀어오를 때 속도가 더 빨라졌습니다. 튀어오르고도 빠른 속도로 발사체가 움직인다는 뜻이죠. 또한 충격지뢰도 버프를 먹었는데요. 발사체 속도가 20에서 25로 증가했으며 지뢰에 맞은 적이 훨씬 적게 튀어오르도록 변경됐습니다. 정크랫의 패시브도 버프를 받았습니다. 폭탄이 터지는데 걸리는 시간이 1초에서 0.7초로 감소했으며 폭탄 퍼짐이 50% 증가했습니다. 다음은 메르시입니다. 메르시는 버프를 받았는데요. 초당 힐량이 50에서 55로 증가했습니다. 이러면은 궁극기도 더 빨리 차겠네요. 모이라는 밸런스 조정이 있었는데요. 모이라 구슬에 데미지를 주는 범위가 5m에서 4m로 감소했습니다. 또한 지속시간이 10초에서 7초로 감소했으나 구슬의 이동 속도가 16에서 20으로 증가했습니다. 리메이크라고 들었지만 뭔가 이상하다 싶었는데 잘못된 번역문이었네요. 혼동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마지막으로 젠야타도 버프를 받았습니다. 부조화 구슬의 데미지 증폭량이 25%에서 30%로 증가했습니다. 이건 확실히 체감이 굉장히 클 것 같네요. 이렇게 여러가지 밸런스 패치가 있었는데요. 다음 소식과 함께 체험 모드를 직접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2020년 감사제의 신스킨 목록이 유출됐습니다. 가면무도의 리퍼, 드라군 메르시, 빨간 두건 애쉬 라는 목록이 공식 홈페이지 포럼에 등장했다가 사라졌는데요. 2020년 5월 19일이라고 적힌 걸 보니 19일날 감사제가 시작되는 듯합니다. 또한 챌린지도 있는 것 같은데요. 탄소섬유 시그마와 백합문장 위도우, 마스크맨 맥크리, 이렇게 총 3주간의 챌린지도 진행되는 듯합니다. 여기서 하나 알 수 있는 점은 가면무도의 리퍼가 등장한다는 점입니다. 오버워치 단편 만화 가면편에서 여러가지 스킨의 떡밥들이 공개됐는데요. 그중 하나가 가면무도의 리퍼일 것 같습니다. 붉은색 복장을 입은 리퍼, 만화로 봤을 때는 굉장히 화려하네요. 마지막으로 체험 모드 플레이를 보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크랫도 버프가 됐죠. 조정이라고는 하는데 버프에 가깝습니다. 뭐 발사체 속도도 빨라졌고 바닥에 이렇게 닿고 튀어오를 때 속도 빨라졌고 충격지뢰도 버프를 먹었고요. 확확실히 빨리 날아가는 느낌이 들어요. 충격지뢰는 이런 식으로. 그리고 패시브도 이제 버프를 받았는데 한번 플레이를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확실히 이게 이렇게 쐈을 때 딱 튀는 거리가 엄청 멀리 튀죠. 옛날에는 코앞까지만 똑 하고 떨어졌는데 지금은 엄청 멀리까지 날아갑니다.
충격질의 투사체도 굉장히 빨라졌어요. 와우. 자, 이번엔 바스티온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바스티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경계 모드의 탄퍼짐이 이제 감소했고 최대 탄퍼짐까지 도달하는 탄창이 60에서 40으로 감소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조정이긴 한데 탄퍼짐이 10%나 감소했다는 거는 버프에 가깝죠. 기본적으로 자기 힐량 자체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확실히 피가 엄청 빨리 차죠. 이야, 탄퍼짐의 차이가 굉장히 커요. 그리고 확실히 게이지는 더 빨리 소모가 됩니다. 자, 아나는 너프를 먹었죠. 기본 힐량이 75에서 70으로 감소했습니다. 약간 체감이 있긴 해요. 탱커들한테 이렇게 이제 여러 발 힐을 넣었을 때 그 체감이 좀 많이 느껴지는 편이네요. 자, 다음은 메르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메르시는 버프를 먹었습니다. 힐량이 50에서 55로 늘어났어요. 그리고 궁극기도 확실히 빨리 찰 거예요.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오, 확실히 이 정도면은 힐량이 정말 장난 아니죠. 그리고 궁극기도 진짜 빨리 찹니다. 굉장히 힐량이 많이 늘었어요. 자, 젠야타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야타 같은 경우에는 부조화의 구슬이 버프를 먹었어요. 데미지 증폭량이 25에서 30으로 증가했습니다. 와, 호그가 그냥 녹아요. 부조화 놓고 같이 때리니까. 이 정도면은 그냥 매젠 메타가 오겠는데요? 메르시가 탱커들의 힐량을 버틸 수 있을 정도로 힐량이 늘었고 젠야타의 부조화가 너무 강력해졌으니까 이거는 매젠 메타가 돌아올 수도 있겠네요, 확실히. 자, 이번에는 모이라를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슬에 데미지 주는 범위 그리고 힐 주는 범위가 감소하고 지속시간도 줄어든 대신에 날아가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어요.
이게
지금 보이시나요? 굉장히 빨리 날아가는 모습. 멀리 있는 아군을 급하게 케어할 때 구슬을 날려서 케어하기가 조금 더 편해졌어요. 자, 이렇게 해서 5월 13일에 등장한 체험 모드 플레이까지 다 직접 해봤는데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신방.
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